오늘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21장을 함께 봤습니다. 오늘은 토요일 저녁에 예배를 하게 되었습니다. 조금 분위기가 조금 다를 그런 면도 있는데, 그렇지만 우리 정신 똑바로 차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. 자, 오늘 21장 말씀을 이렇게 보면은 가난한 과부의 두렙돈에 대해서 3절 4절 말씀이 쭉 나오고 있네요. 연보에 관련돼서 지금 얘기하고 계신 거죠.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3절 4절. 가라사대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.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구찬 중에서 자기 있는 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. 자, 예수님께서는 액수가 많고 적음을 지금 이야기하시는 것이 아니죠. 얼마나 정성을 다 했는가를 예수님께서 지금 보시고 계신 것이죠. 그래서 비록 작지만은 자신의 모든 정성을 다 바친 가난한 과부의 두렙돈을 훨씬 더 크게 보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사실은 크게 보신 정도가 아닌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. 가난한 과부의 두렙돈은 기쁘게 받으셨고, 좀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 기쁘게 받으셨으며 부자들이 어느 정도의 금액을 헌금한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신 것 같아요. 사실은 엄격히 말하면은 하나님은 우리처럼, 우리 인간들처럼 이런 돈 같은 것이 필요하신 분이 아니잖아요. 사실은 하나님은 돈이 필요하신 분이 아닙니다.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고 모든 것을 다 갖고 계신 분이죠. 정확하게 말씀을 제대로 해석해 드리면 바로 그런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말씀에는 그 전반부 이후로는 대환란과 또 예수 재림에 대한 예언의 말씀들이 쭉 이어지고 있는데, 지금 25절, 26절까지는 사실 당시 AD 70년 예루살렘 멸망 때까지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런데 26절, 27절에서 말이죠. 말씀이 아주 갑작스럽게 급변합니다. 27절 말씀 볼까요? 그때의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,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. 그러니까 AD 70년경에 예루살렘 멸망할 당시 그때 상황에서 바로 27절까지는 그때 상황을 이야기했는데 28절에 접어들면서 곧바로 장래에 있을 우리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말씀으로 확 바뀌어버립니다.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, 이렇게 말씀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 뭔가 좀 크게 잘못된 것 같잖아요. 갑자기 미래에 언제 있을지 모르는 그 지금 재림에 관련해서 예수님의 얘기가 지금 쭉 이어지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말에 지금 이 뭐라 합니까? 문맥이 이상하게 맞지도 않을 뿐더러 전혀 좀 뭐 아주 이상하게 돼버리잖아요. 근데 왜 말씀이 이렇게 전개가 되고 있는지, 그러니까 이 말씀을 우리가 제대로 이해하자면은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어느 일정 부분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. 이해를 하고 이 말씀을 대해야 된다는 거죠. 좀 전에도 뭐 말씀드렸지만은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 인간들의 생각하고는 전혀 차원이 다른 것 같아요. 가령 과부의 두렙돈 관련해서도 말이죠. 헌금 관련해서도 말이죠. 사실 우리 같으면은 좀 부자가 예를 들어서 헌금함에다가 한 1억을 갖다가 현금으로 딱 집어넣으면은 굉장히 큰 액수잖아요. 그래서 그게 정말 귀하겠지요. 가난한 사람이 예를 들어서 뭐 한 1,000원이나 2,000원을 봉투에다 넣어서 헌금함 넣으면은 사실 그것을 1억이라는 큰 현금하고 비교가 되면 되잖아. 그죠? 그래서 우리의 입장에서는 1억이라는 그 큰 돈이 대단히 귀한 돈으로 보여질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우리하고는 전혀 다르게 오히려 그 헌금 1,000원, 2,000원 하는 그 봉투에 들어있는 그 작은 돈을 귀하게 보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하고 하나님과의 어떤 견해라든가 이런 생각의 차는 그렇게 크다는 겁니다. 또 하나님과 우리의 또 다른 점이 또 뭔가 하면은 하나님은 시공간을 초월하신 분이라 과거와 미래의 어떤 시간 개념이 우리하고는 다른 겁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수천 년 전이나 또는 수천 년 후나 또 혹은 지금 이 순간이나 과거, 현재, 미래를 동시에 관통하시고 사용하시고 관련해서 평가하실 수 있는 그런 분입니다. 근데 시공간을 마음대로 사용하시고 적절히 활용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하고는 전혀 다르죠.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흘러가는 이 시간 동안에 주어진 그 시간 안에서 그냥 시간의 흐름대로 우리는 살아갈 뿐이잖아요. 시간 속에 우리가 구속돼서 살아가고 있다고 봐야 되는데 하나님은 그 시간을 주장하고 계신 당사자 되시는 거죠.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하고는 너무 다른 방향에 있는 거죠.
이렇게 말을 표현하면 좀 어떨지 몰라도 근본 다른 개체인 겁니다. 개체라고 하면 또 말이 또 안 되네요. 왜냐하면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니까 그렇죠. 우리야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창조주가 되시니까 그죠. 그래서 전혀 하나님과 우리하고는 다릅니다. 달라. 근데 우리가 오해하는 부분들이 창세기의 말씀에 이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가 지은 바 되었다 하는 그 말씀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사람들은 굉장히 혼돈을 합니다. 우리가 일정 부분 하나님과 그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건 사실 아니죠. 하나님과 우리는 근본은 다릅니다. 생각 자체가 다르고 또 어떤 능력이나 모든 면에서 전혀 다릅니다. 다릅니다. 근본이 다르다고 봐야 되죠. 장래의 구원과 관련해서는 이제 하나님께 우리가 이 세상의 시간이 끝난 이후의 시간에서는 우리가 어떤 변화를 받고 새롭게 어떤 새로운 피조물로서 완전히 변화되어서 이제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그때는 이제 뭐 어떨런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이 시간 우리들의 입장으로 봐서는 하나님하고는 우리하고는 정말로 별개입니다. 정말 다른 어떤 그거지요. 그래서 말씀이 어찌 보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이상한 흐름대로 막 흘러가 버리는 경우도 들어있는 거죠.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오늘 말씀 이 부분입니다. 26, 7절에서부터 바로 급변해서 28절 말씀이 등장하는 거죠. 시간대가 급변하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물론 내용은 전체적인 내용은 우리가 장래에 있을 환난이라든가 또 큰 일들에 대하여서 우리가 준비하고 깨어 있어서 예수님을 맞을 준비를 하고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게 맞는데, 그 말씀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이 맞는데, 그런 전체적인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 말씀의 테두리 안에서 오늘 또 다르게 보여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진면목이라고 보여집니다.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는 늘 이렇게 말씀이 주체가 되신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라든가 또는 우리의 입장이라든가 그런 것을 한 번씩 살펴보면 하나님 말씀에도 분명히 이해하는데 좀 더 도움도 되고 또 쉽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. 이런 말씀들이 사실 믿음 없이는 사실은 우리가 대하기 어렵잖아요. 우리가 믿는 사람이 되어서 정말 하나님의 그 능력이 어떠한가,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 때에는 이러한 말씀을 보면 아, 이 말씀이 무슨 뚱딴지 같은 말씀같이 안 보이고 안 들리고, 아, 하나님이 원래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전개하실 수가 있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, 이런 믿음이 없이는 사실은 믿음이 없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. 이 얘기 전개 자체가 벌써 이상하게 막 흘러가 버리잖아요. 수천 년의 막 시간을 막 자기 마음대로 막 이렇게 막 흘러가 버리니까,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가 버리니까. 그래서 믿음이 있는 것과 은혜가 있는 것 차이는 크다는 것, 그런 걸 다시 한번 느껴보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. 오늘 말씀은 대체로 하나님의 시각과 우리 인간의 시각은 많이 다르다는 것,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어쨌든 우리 예수님 오시기 전에 있을 일들에 대한 그런 여러 가지 일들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봤는데, 믿음의 생활은 평소에 늘 훈련되고 준비되어지고 그래서 하나하나 쌓여가는 것, 버릇처럼 습관처럼 말이죠. 길들여지고 이어지는 것, 이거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말씀을 전하고 있는 저나 또 듣는 모든 분들이 믿음의 습관 잘 들여서 우리 예수님 오실 때를 잘 준비하고 그렇게 기다렸으면 하는 마음이 듭니다. 자.